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펩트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은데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시장이 좀 안 좋았단 말이야. 시장이 좀 안 좋아가지고 우려와 걱정을 조금 했는데, 뭐 그럼에도 조금 희망을 제가 봤던 거는 그런 거지. 일라이 릴리가 조금 올라갔다 정도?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아마 내일도 시장이 좀 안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조금 회복을 하는 척 하다가 지금 나스닥 선물이 지금 또다시 1.4% 이렇게 또 빠지고 있고, 아까 조금 회복을 했었거든. 근데 다시 훅 빠지네. 여기에다가 지금 S&P VIX가 다시 5%대로 올라왔거든요. 이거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 여기에다가 지금 비트코인도 지금 훅 내려와가지고, 이게 분명히 주말 상간에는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무디스 뭐 신용 뭐 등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크게 영향이 없었는데 좀 영향을 많이 받네. 여기에다가 지금 환율은 어떻게 되냐. 환율 한번 볼까? 환율도 조금 봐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는. 나 환율 그렇게 보는 거 많이 안 좋아하는데, 환율을 보면은 1397원. 더 빠지긴 해야 되는데 지금 1397원 3개월로 볼게요. 훅 떨어졌다가 다시 회복했다가, 내일 또 시장 안 좋겠다. 이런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도 봐봐요. 지금 보시면은 얘가 여기 구간에서 확실하게 라인이 잡혀있죠. 이쪽 구간 밑으로는 안 떨어지겠다는 의지가 있고, 여기다가 뭐 오늘 또다시 고점 한번 또 살짝 땅 쳤잖아. 그러니까 계속해서 올라가려는 의지는 있지만은 계속해서 찍어내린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뭐 괜찮다라고 보여지는 거지. 애지간하면은 지금 19만원 밑으로는 안 빠지면서 계속해서 20만원 위쪽 봉을 계속 위로 노리고 있고, 지금은 세력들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감히 펩트론을 못 건드려요. 거기에다가 지금 ABL 바이오는 오늘 오히려 윗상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윗봉이 나왔어요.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은 펩트론 나쁘지 않아요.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수익 여부도 조금 개선이 될 거고요. 수익 여부도 개선이 될 거고, 이제 남은 펩트론 지금 비만 관련 말고도 파이프라인 살아있는 것들, 뭐 전립선암이라든지 뭐 그 다음에 파킨슨병이라든지 요런 것들 파이프라인 살아있는 것들도 아마 좀 해결을 많이 한다라고 치면은 아마 펩트론의 valuation은 더 많이 올라가야 되지. 내가 그래서 요번 주에 솔직히 시장 좋으면 한 35만원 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봤는데, 25만원 또 시장이 안 도와주냐 왜. 뭐 그래도 이러다가 여기에서 횡보하다가 갑자기 훅 올라갈 수 있으니까 괜히 팔지 마세요. 시장이 무서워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노 어떡하노 하면서 흔들리지 말고 형님들 멘탈 챙겨 놓으세요. 이런 주식시장에서요 10중 8, 9는요 멘탈 싸움이에요. 내가 늘 말하는데 멘탈 싸움이 제일 중요해요. 진짜 10중 8, 9는 멘탈 싸움이에요. 우리 이거 멘탈 싸움 못 이기잖아요. 진짜 아가리 나가리판 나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아마 펩트론은 뭐 문제가 없지 않을까요? 내가 봤을 때. 그래가지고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뭐 큰 그것도 없을 것 같고, 뭐 그렇네요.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에휴, 크게 염려하지도 마시고 그러십시오. 아시겠죠? 나쁘지 않네. 펩트론 진짜 진짜 괜찮은데요. 이걸 왜 걱정해? 예, 이거는 오로지 내가 봤을 때는요 형님들 딱 하나예요. 멘탈 싸움이에요. 멘탈 싸움. 아까 솔직히 펩트로 밑으로 내려갔을 때 있잖아요. 밑으로 음봉 빡 떴을 때 내려갔을 때 분명히 이거 영상 보던 형님들 한 10명 중에 한두 명은 팔았다. 왜? 멘탈 털려서. 근데 팔자말자 바로 꼬리 문 거 보고 멘탈 더 털렸다. 그러면서 내 영상 보면서 이제 욕할 준비하겠지. 반도체 아저씨 이 개새끼 이거 펩트론 하나도 모른다고. <laughs> 보통 그러는 형님들이 대부분이에요. 10중 8, 9는 거의 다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시장이 안 좋았잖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투자에 대한 확신에 대한 문제인데, 이 확신이라는 게 결국은 내 투자가 지금까지 수익을 더 많이 만들어 왔고 내가 투자로서 생활을 한다라고 치면은 솔직히 투자에 대한 확신이 잡혀, 나 같은 사람들은. 근데 이게 안 잡히고 보통 일반적으로 유튜브 찾아보시는 형님들이 생각보다 투자 수익이 그렇게 많이 안 나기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찾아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확신을 가지겠어. 그렇겠지. 이런 것들 때문에 흔들려가지고 괜히 좋은 종목 이거 미촉에서 잘 잡고 수익 나오다가 애매하게 정리하고 나서 나중에 쭉 올라가면 여기에서 사가지고 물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이런 것들만 조금 조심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에이, 형님들, 저는요 투자 수익을 내면요 솔직히 극한의 줄타기까지 가요. 왜냐하면은 나는 수익으로요, 물론 내가 직장 생활을 하긴 하지만은 수익으로 솔직히 월급은 우리 애들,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우리 애들 그냥 학원비 내면 끝나요. 막내가 영어 유치원 다니는데 월에 200 들어요. 영어 유치원 보내는데 숨만 쉬어도 200 들어요. 그러니까 나는 집 대출비랑 애들 학원비 하면 끝이 난단 말이야. 막내 6살이고 둘째 8살이고 첫째 11살인데. 그래가지고 저는 수익으로 마누라가 매달 15일날 돈 빼가서 이걸로 뭐 카드비도 내고 뭐도 내고 한단 말이야. 내가 솔직히 주식으로 내 헛소리 안 하는 이유가, 내가 거짓말하기 싫어하는 이유가 딱 그거예요. 나는 이걸로 거짓말하기가 싫어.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굳이 이걸로 왜 형님들을 현혹해. 안 좋은 종목을 좋다라고 이야기도 안 해요. 수익을 볼 수 있다 없다라고만 이야기하는데 펩트론은 좋은 종목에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안 좋은 종목도 난 들어가요. 근데 수익 보려고. 예를 들어가지고 이 메디콕스라는 친구를 내가 목요일에 샀는데 얘 환기 종목이에요. 메디콕스.
얘가 3년 내내 빠진 친구거든요. 팍 하면 빠지면서 봐봐. 그런데 얘가 쭉 떨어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상한가로 받쳐지는 게 수요일인 거야. 저번 주 수요일. 그래가지고 들어갔어. 이런 거는 보통 연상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매수할 기회만 달라고 시초가로 갔는데 18%에 시작해서 상한가 가도 9% 정도 수익 났어요. 그래서 들고 있자고 했어요. 그리고 이거 보통 다음날 또 점상 가요. 점상 갔잖아. 그러고 나서 내가 주말 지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주말 지나가지고 내가 이거 오늘 아침에 봐봐요. 오늘 월요일이죠. 오늘 아침에 내가 8시 57분에 문자를 보냈어요. 이거 사면상에다가 상한가 치는데 팔란다. 환기 종목이라서 이러다 상패 간다고 하면서 팔았어요. 상한가에서 팔고 나서 쭉 떨어진 거야. 그러니까 나는 투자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극한의 극한까지 그냥 그걸 해요. 극한의 극한까지 그냥 줄타기를 해불어요. 줄타기에 줄타기를 하면서 투자 수익을 내요. 진짜 이렇게 수익을 내려고 옌병을 떠는 거예요, 나도. 형님들, 내가 펩트론 안 좋으면 안 좋다라고 이야기해요. 투자 수익 내려고 환기 종목까지 들어가는 놈이 이거를 미쳤다고 좋다라고 이야기하겠어요. 펩트론 나도 들고 있고 지금 한 25% 수익 중인데, 아까 주말에 28%였는데 조금 한 5% 정도 깎였는데 25% 정도 수익 중인데, 아 3% 정도 까였구나. 괜찮아요. 나는 저 위에서 35만원에서 정리할 테니까 그 고점에서 같이 한번 정리해봅시다. 아, 안 믿긴다고요. 그럼 한번 받아가봐. 어차피 펩트론 여기 라인에서 놀고 있을 때 한번 봐봐. 이거 내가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릴 테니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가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릴게요. 뭐 형님들을 위해서 수익을 내드린다가 아니라 내가 내 새끼들 먹여 살리고, 그래서 뭐 유기견 보호센터도 뭐 기부 좀 하고, 뭐 그 다음에 고아원도 조금 돈도 보내주고 물건도 보내주고 하면서 살만하니까 그렇게 하겠지. 요런 것들 형님들한테도 공유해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서 해봐봐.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대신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실제로 좀 제 용돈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기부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영수증 끊는 용도가 아니라 진짜 내가 좋아가지고 하는 거거든. 고아원은 뭐 어릴 때부터 봉사활동 하던데 거기 이제 못 가니까 결혼도 하고 서울로 올라오고 해가지고 못 가니까. 와이프도 근데 거기 원장님이랑 잘 알아. 왜냐면 그 연애할 때 옛날에 그때 같이 그 봉사활동 다니던 때라서. 그래서 뭐 애들 돈도 보내주고 뭐 안 그러면 물건도 보내주고 하고. 유기견은 순수 제가 개를 좋아해가지고 뭐 센터 뭐 돈 부족하다 하면 좀 보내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돈벌이 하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로 유튜브 하고 용돈벌이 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나 좀 눌러주세요. 대신에 펩트론 좋아요. 오늘 같은 하락장에 멘탈 털리지 마세요. 그리고 최고점 그 다음에 반도체 아저씨를 믿으라고 했는데 못 믿겠다 싶으시면 그냥 문자 한번 보내놔봐. 그냥 이걸로 돈 안 받아요. 내 돈은 먹고 살만하니까 그냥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뭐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뭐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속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예요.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